집집마다 비상약이 한두 개 이상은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저는 약국을 하면서도 저희 집에는 정말로 양약은 단 한 알도 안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불과 8년 전만 해도 타이레놀을 비롯해서 보통 대여섯 가지는 가지고 있었으니까요. 저희 가족이라고 안 아플 수가 없죠. 그렇지만 아무런 치료를 안 하고 방치하는 게 아니고요. 온전히 한방약으로만 치료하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15년이 넘도록 비염약을 먹으면서 힘들었던 경험과 그동안 약국을 30년을 하면서 느낀 양약의 한계를 절감했던 것이죠. 저도 물론 대안이 없던 시절에는 양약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지만요. 여러분들께서 저처럼 양약을 아예 없애시라는 게 아니고 이 동양의학의 원리를 바탕으로 한 질병의 간단한 원리를 아시게 되면 충분히 건강을 지키며 살아가실 수가 있답니다. 지금부터 제가 왜 약사가 동양의학으로 질병을 해석하고 그걸 주제로 유튜브까지 하게 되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하남시에서 상담을 중심으로 약국을 운영하는 약사 조재순입니다. 이미 35년이 넘는 경력을 쌓아왔네요. 제가 한방에 관심을 가지게 된 것은 2001년부터였어요. 저희 둘째 아이가 6살이었을 때 근육병이라는 난치병 진단을 받았어요. 근육병은 전신의 근력이 감소해서 20세 전에 보통 사망하는 질병입니다. 하지만 천신만고 끝에 다시 오진으로 판명이 되고 피부 근염으로 진단받게 되었어요. 피부 근염은 또 자가 면역 질환으로 난치병에 해당되는데 병명 그대로 피부와 근육에 염증이 생겨 결국 근육 약화를 유발하는 질병입니다. 피부 근염도 만만치가 않아서 6살 아이가 스테로이드를 한 번에 6알씩 하루 3번씩 복용할 정도였어요. 다행히 증상은 좋아졌고 스테로이드 양도 조금씩 줄여나갈 수 있었어요. 그런데 스테로이드 부작용으로 고도 비만아가 되었답니다. 언제까지 스테로이드를 먹여야 하는지 답이 없는 상태였어요. 그래도 근육병이 아니라는 것만 해도 다행이라 생각했죠. 한편으론 아이의 치료를 위해서 한방으로 접근해 보려고 여기저기 알아봤는데 딱히 치료 경험이 있는 곳이 없었어요. 저도 약대에서 한약에 대해서 배웠고 한약 조제 자격증도 있지만 한약은 몇십 년을 공부해야 되는 거야 하고 직접 치료할 생각은 못했어요.
그러던 차에 운 좋게 2003년 사상의학을 접하게 되었지요. 사상의학 공부를 불과 4개월밖에 안 한 상태에서 우리 아이를 태음인으로 판단하고 사상의학 선배님의 도움으로 직접 한약을 달여서 먹이게 되었어요. 어린 게 한약을 잘 먹는 것도 기특했는데 처음 한 달째부터 스테로이드를 끊어도 안심할 정도로 나아지는 게 보였답니다. 기억으로는 총 6개월 정도 한약을 먹였던 것 같아요. 그 이후에 그 질병으로 단 한 번도 병원을 안 갔고 질병이 재발한 적도 없이 20년 넘게 잘 지내오고 있답니다. 그래서 사상의학 공부를 더욱 열심히 했습니다. 하지만 사상의학의 한방 가립도 전반적으로는 잘 들었지만 풀리지 않는 임상 사례가 나올 때마다 참으로 답답함을 느꼈습니다. 사상의학을 한의사들에게도 가르치신다는 분에게 배우면서 질문을 해도 신통한 대답이 없었어요. 아, 한방 공부는 평생 해도 모자라겠구나 또는 이게 한약의 한계인가 하는 실망의 마음도 들었어요. 그러던 저에게 천운과도 같이 2016년 동의한방체인 임교환 박사님의 한방 강의를 듣는 기회가 왔어요. 첫 시간에 약국 한방의 최고 실력자라는 게 바로 느껴지는 강의였습니다. 정말 찐고수는 누가 들어도 이해가 되도록 쉽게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기존의 자칭 고수들은 본인의 방대한 한방 지식량을 확인시켜 주거나 20년은 넘게 걸려서 이렇게 됐다는 식으로 무력감을 느끼게 해주었거든요. 하지만 동의 한방 체인은 달랐어요. 한방의 한자도 모르는 분이 들어도 무릎을 탁 치며 깨닫게 가르치셨거든요. 강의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이 제가 구름 위를 걷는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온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이 기뻤어요. 돌을 닦다가 득도한 느낌이었다랄까요? 이후 강의가 계속되고 제가 가족과 아프신 분들에게 바로바로 적용하면서 효과가 나는 게 확인되어 공부와 임상으로 즐거운 날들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갈수록 일반인들에게도 동의 한방의 간단하고 쉬운 원리를 알려드려서 내 몸의 건강은 내가 살필 수 있다는 기쁨을 느끼게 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커져갔습니다. 사상의학으로 둘째 아이의 난치병을 치료해서 너무 감사했어요. 또한 사상의학으로도 많은 환자분들을 도와드려서 약사로서의 자부심을 안고 살아왔습니다. 이 정도만 해도 나는 다른 약사님들보다는 잘하고 있는 거야 하면서요. 하지만 동의 한방체인을 공부한 이후에는 정말 문의해 오시는 어떠한 질병에도 답을 해드리고 도와드릴 수 있는 약사가 되었습니다. 환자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수시로 받을 때 정말 행복하답니다. 저는 행복한 삶을 살고 있지만 질병에 대한 두려움과 고통 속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도 제 행복을 나눠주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동의한방체인의 간단하고 쉬운 원리와 치료 방법을 일반인들에게도 알려드리려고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병원과 약국을 오가며 힘들어하는 분들에게 서양의학의 제한적인 시각에서 벗어나게 해드리고 질병에 대한 걱정에서 해방되어 마음 편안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하고 싶습니다. 건강의 주체는 병원이 아니라 본인 자신이 되도록 안내하고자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위에 보이는 상담 전화로 문의해 주세요. 친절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변에 신장의 기능 저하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과연 동양의학에서는 신장과 관련된 질병은 어떻게 진단하고 치료하는지 아래 고정 댓글을 클릭해서 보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